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나라 문제의 왕후인 독고씨의 왕생, 수문제의 왕후 독고씨의 왕생 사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나라 문제의 왕후인 이 독고씨는 비록 왕궁의 호화로운 생활을 하였지만 여자의 몸으로 태어난 것을 늘 매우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늘 아미타불 명호를 부르면서 서방정토에 왕생할 것을 발원해 왔었는데 인수 이 년 팔월 갑자일에 임종왕생하였다는 것입니다. 수문제의 왕후인 독고씨는 여자 몸을 받은 것을 늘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발원하며 아미타불 명호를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무량수경 제사십팔 대원 중에 제이십삼 대원이 염려전남원으로 만약 어떤 여인이 저희 명호를 듣고서, 즉 아미타부처님의 명호를 듣고서 청정한 믿음을 얻고 보리심을 발하여 여자의 몸을 싫어하고 근심하여서 저희 국토에 즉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한다면 목숨이 다하는 즉시 바로 남자로 변하여 저희 찰토에 태어나도록 하겠나이다라는 어, 법장보살님의 서원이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이 있었기에 어, 바로 독고 왕후는 이 발언을 아시고 염불하는 것으로 염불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독고 왕후가 임종했을 때에 왕후가 거처하던 영안군 북쪽에서 영안궁 북쪽에서 갖가지 음악이 울리고 기이한 향기가 방 안에 가득하였으며 또 그것은 공중으로부터 흘러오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온갖 하늘 음악이 풍하게 울리고 기이한 향기가 방안 가득히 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늘 공중으로부터 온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수문제 임금이 성녀인 사제산하에게 이것이 무슨 상서인가라고 묻자 사제산하는 서방정토에 부처님이 계시는데 그 명호를 아미타불이라 하십니다. 독고왕후께서는 지연업이 고결하시어 정토에 왕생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와 같은 상서가 나타난 것입니다라고 수문제 임금에게 말씀을 올렸습니다. 예전에 인도의 석가여래 부처님 생존시에 빔비사라왕의 왕비인 위제이 부인이 서방정토 왕생을 발원하고 왕생한 사실이 또 있었는데 오늘 이 수나라 문제의 왕후 독고씨 역시 정토 왕생을 발원하고 서방정토 극락세계의 왕생함은 바로 궁중생활의 풍요와 호화로움에 빠져있지 아니하고 염불왕생을 발원함은 참으로 두 분 다 보통 비범한 분이 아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